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오늘은 인사를 목소리로만 하겠습니다. 지금 이거 보이시는 건 생강이에요. 생강. 생강 차를 만들려고요. 생강차를 만들 건데, 이걸로 생강차를 어떻게 만들 거냐 그러면요, 환으로 만들 거예요. 환. 생강차를 환으로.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환을 만들어서 생강차를 만들 거예요. 환으로. 그렇기 때문에 절차가 아주 복잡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그 영상을 찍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세척, 껍질은 까지 않을 거예요. 깨끗하게 손질해 가지고 썰어 가지고 쪄야 되거든요. 쪄서 말려서 갈아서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근데 그때그때마다 영상을 담겠습니다. 일단은 깨끗이 손질하고 또 뵙겠습니다. 이건 생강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환으로요. 네. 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아까 생강을 씻는 거 보여드렸죠? 이제는 생강을 편을 썰겠습니다. 잘 보이시나요? 오늘은요, 보이시나요? 아주 따뜻한 데 앉아서 이제 편을 좀 썰겠습니다. 씻기만 했어요. 그래서 손질은 해가면서 할 거예요. 손질까지 하려니까 아주 복잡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편을 써는 이유는요, 말려서 갈을 때 잘 말르고 잘 갈리고 하기 위해서, 그리고 잘 말리면요 방앗간에서 가져갈 거예요. 이게 10kg라 제가 절구에서 빻기는 조금 양이 많아서요. 그래서 이게 편을 썰어서, 요즘은 말이에요, 건조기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찌면서 말리면서 할 수 있는 그 기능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따로 찌지는 않고요, 건조기에서 찌면서 바로 말릴 거예요. 그래 말려가지고 방앗간 가서 빻을 거예요. 이거 빨래면 절구 있는데 절구에서 하려니까 춥기도 하고요. 그리고 또 깨가 나네요. 방앗간 가면 잘 갈아주니까. 그래가지고 이거는 쪄야 돼요. 일단 쪄서 제가 그랬죠. 환을 만들 거라고. 그러면 휴대하기도 좋고요. 어디 외출하실 때나 아니면 뭐 출근했을 때 그냥 청으로 만들면 드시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건 청이 아닌 환으로. 그래서 뜨거운 물만 부으면 자동적으로 그냥 드실 수 있게끔. 그리고 껍질은 굳이 뭐 안 제거해도 돼요. 편을 써는 이유는 잘 쪄지고 이건 쪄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편을 썰어서, 그리고 또 방앗간 가면 이게 심이 많아 가지고 그냥은 안 갈아줘요. 얇게 썰어서 편을 썰어서 가져가야 기계도 무리가 없거든요. 제 생각. 아, 네, 편 써는 건 다 됐습니다. 이제 이거를 찜기로 갈 거거든요. 찜기. 건조기에 넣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내일 마른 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요. 하는 내일 아니면 저녁 때쯤 또 환이 만들어질까 모르겠습니다. 왜냐면 이게 양이 많기 때문에 조금씩 할 때는 뭐 얼마 안 걸렸거든요. 그래도 하루 잡았어요. 하루는 돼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게 10kg예요. 10kg. 10kg를 말리려면, 찌고 말리려면 아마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.
이렇게 다 쪄졌습니다. 이거 보이시나요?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죠? 이건 다 쪄졌어요. 건조기에 찔라 그랬더니 이렇게 찌는 게 빠를 것 같아 가지고 이렇게 쪘습니다. 이제 건조기에 들어갈 거거든요. 식혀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거 보이시죠? 이거 생강 10kg를 사다가 편을 썰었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말렸잖아요. 그러면 아삭아삭 소리 날 정도로 바싹 말려야 돼요. 이거를 집에서 찌려고 했더니 어려워요. 집에서 찌면. 그리고 또 집에 카트기가 있으면 물량이 작으면 그 왜 카트기 있잖아요. 카트기로 해도 되지만 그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는 방앗간으로 가지고 가야 돼요. 이 10kg 말렸는데 이제 빻으면 1kg 정도 나올 거예요. 1kg 조금 넘을까요? 제가 늘 해보는데 10kg 하면 1kg 조금 2kg 한 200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게 10kg 분량이 빻으면 이제 얼마 안 돼요. 그걸로 이제 차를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방앗간 갔다 와서 이제 오후쯤에 해보기로 하겠습니다. 이거 이틀 말린 거예요. 건조기로. 너무 세게 말리면 또 좋지 않기 때문에 50도로 놓고 했더니 이틀 말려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한번 건조기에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한 번을 하려면 보통 한 4일 정도는 걸리나 봐요. 3일은 빠르고요. 지금 이게 우리 구입해다가 편 하루 썰어서 그리고 이 건조기까지 들어가는데 하루고 이거 이틀이니까 3일째죠 지금. 그러면 아직도 또 할 일이 많거든요. 이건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. 왜 이렇게 어려운 작업만 골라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해마다 하는 일이니까. 이제 방앗간 갔다 와서 다시 시켜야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보현입니다. 오늘 이제 제가 생강으로 휴대하기 좋은 그리고 쉽고 간편하게 드실 수 있는 생강차를 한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거를 10kg를 썰어서 건조기에 말렸잖아요. 이게 10kg의 분량이에요. 이 정도가 딱 10kg예요.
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를 거예요. 가정에서도 아마 분쇄기가 있을 거예요. 제가 이거를 가지고 방앗간을 갔더니요, 분쇄를 못 해준다 합니다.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분쇄기를 분쇄해줬거든요. 근데 올해는 분쇄를 못 해준다 합니다. 이렇게 바싹 말리셔야 돼. 이렇게. 그래서 부랴부랴 분쇄기를 믹서기는 있는데 분쇄기가 약하더라고요. 그래서 분쇄기를 구입해서 왔습니다. 계속 할 거니까 겨울에 이건 해야 되니까. 그리고 이 생강청은 지금 할 게 아니었거든요. 이제 김장 끝나고 한 11월 중순 넘어서부터 시작할 건데, 지인께서 10kg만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하셨어요. 해마다 드시는 분이거든요. 근데 미국에를 갈 일이 생기셨대요. 그래서 지인들 선물도 하고 그러신다고 10kg를 주문을 하셨어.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하면서 우리 이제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렇게 집에서도 해 드셔도 좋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됐을 거예요, 이제. 됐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이제 여기다가 할 거예요. 왜 비닐봉지에다 하느냐고요? 이제 보시면 알아요. 너무 곱게 안 갈려도 돼요. 아우, 생강 냄새가 엄청납니다. 아우, 맵습니다.
이건 이렇게 갈았고요. 그러면 왜 이 봉지를 쓰냐 하면요, 다른 거에 하면 끈적거려서 붙을 수 있어요. 그래서 봉지에다 이렇게, 그리고 제가 이제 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. 도라지만이 아니라, 아니 생강만이 아니라 도라지도 똑같이 하셔도 돼요. 이 레시피 가지고 꿀을 먼저 넣어요. 꿀. 꿀만 넣으면 안 되는 게 녹아요. 이건 좀 딱딱한 면이 있어야 되거든요. 이건요 제가 먹고요. 역시 꿀은 답니다. 이거는 생강효소예요. 안 보이시나요? 좀 내려볼까요? 이제 보이시나요? 제가 안 보이면 어떻습니까? 이거를요, 반죽하실 때 이건 생강효소예요. 설탕을 넣게 되면 너무 딱딱하고, 또 생강효소가 없으신 분은 그냥 설탕을 녹여서 쓰세요. 반죽이 되면 처리가 좋은데, 만약에 반죽이 무르면요 처리하기가 굉장히 나빠요. 처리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되다 싶게. 그리고요, 잣 있죠? 잣도 또 매달 넣으세요. 그래야 차 드실 때 잣이 들어가면 왜 잣이 동동 뜨면 좋잖아요.
이게 끈적거리니까 이렇게 반죽하신다 생각하셔야 돼. 이게 낫겠네요. 보이시죠? 아, 용기는 그 용기로 하려고 그랬더니 좀 쉽게 갈라 그랬더니 안 되겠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죠. 좀 쉽게 갈까 싶어서 그런데 너무 작아가지고 천상 이렇게 요 정도면 보이시나요? 한 요 정도면 한 잔 커피 한 잔, 차 한 잔 정도는 될 거예요. 다시 하나 씹히니까 그 맛도 괜찮네요.
아우, 다 만들었습니다. 막 크고 작고 합니다. 가정에서는요, 예쁘게 만드세요. 저는 이런 거는 만들 줄 몰라가지고 이쁜 딸을 못 낳습니다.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. 보이시나요?